터치 부스터를 사용하고 있지 않다는 증거거든요. 가운데를 누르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딱 보면은 끽, 붕, 붕, 붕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잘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아이템 팀전 어떻게 하는지, 어디서 터치 부스터고 어디서 끼익 부스터고 이거를 머릿속에 인지가 아예 안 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난 기파 2.2 넣었을 때 괜찮았었거든요. 아, 이제 백미사일 쓰다 보니까 정신이 나가버리는구나. 이거 봐, 차방향을 못 잡잖아. 본인이 어떻게 해야 들어가는지 전혀 모르고 있거든. 그 주행이 완전 가닥이 없어. 그러면 뭐가 쉴드 있을 때 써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하고 있으면 랭크 스퍼트가 안 돼요. 뭐 랭킹전 들어가면 이렇게 플레이를 할 건지, 이렇게 되면 우린 도와줄 수가 없어. 이렇게 혼자서 악마 걸린 것처럼 주행을 해버리면은 이 주행은 그냥 악마예요. 벽에 박고 안에 들어갈 수 있나요? 쉴드 누르면서 더블 드리프트도 안 됐고, 터치 부스터 피웅 쏘고 템 바꿔 먹어야지. 피웅 써놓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지금 마지막 바퀴잖아. 이렇게 또 1등 뺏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판단이 늦어. 무슨 일이야 이거? 우리 도전할 수 있겠어요? 이분이 어디서 망가졌는지 대충은 봤어. 우리가 터붕터붕을 못하고 있구나, 인코스 인코스를 못하고 있구나, 더블 더블을 못하고 있구나, 우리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만약 우리가 이렇게 모르는 분도 도와주면 좋아질 수가 있나 한번 잔망 루피를 같이 섞어가지고 도움을 줘볼 테니까 가보자고요. 내가 봤을 때 난 허스키 때문에 지고 있는 것 같아. 우리 집아 자폭물폭타 한 번이라도 낑기면은 도움을 줄 만한 고기방패가 한 명이 사라지는 거거든. 자폭 30번 맞고 8등 고정돼가지고 난 아무것도 못해요 이러고 있는데 허스키 펫? 지금은 도와줄 만한 그런 자세가 안 돼 있는 펫이야. 지금 메타에 말하는 거야. 딱 한 명의 사람이 바뀐다면 두 번 정도 성공해 놓고 있으면 전 좋긴 해요. 1부터 5까지 올라가겠다, 이거는 솔직히 스팅거 메타 쉽지 않다고 보고
물폭탄이다!
두 번 끊어주긴 했거든. 뒤에 보자. 백피용 써준 건가? 잘 써줬네. 삭제 악마 들어갔고, 나도 소멸 악마에다가 잔망 악마 넣어줘야 돼요. 미나가 여기서 힘들어하고 있죠. 맵이 어렵다는 거거든. 승률 42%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야 님들. 미나 힘들어하고 있죠. 어디선가 템전에 어울리지 못하고 있는 느낌을 받고 있는 겁니다. 미나는. 미나 6등이거든. 미나 6등. 미나 자폭물에 낑기고 있어요.
물폭탄이다!
그래도 이번에 2등 들어갔네. 이제 우리 도와주겠다고 온 사람들은 뭘 해야 되냐. 맵을 진짜 밴을 잘해야 돼요. 일단 부스터존, 점프대, 지름길, 좁은 맵 다 없애야 돼. 방해물, 찌부짜부, 황금문명, 태요 코스모웨이 없앴어. 점프대 부스터존 때문에. 아, 근데 이 좁고 작은 지름길 맵을 이 도전자가 뚫고 나갈 수 있을까? 님들은 알잖아, 그 구간. 그 초보존 알잖아, 초보존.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전자파 들어갔고 우리 팀 피용 썼죠.
루피 잘 끊어주고 있고 지금 분위기는 좋습니다. 우리 쪽으로 넘어오고 있는 분위기. 이거 하나 기다렸다가 하나 더 먹고 전자파 사용하세요. 미나는 피용을 그냥 쏘면서 가야 돼. 나는 앞사람들 다 끊어놓고 가고 있는 거다 지금. 전자파로 순위 완전히 벌려놨어. 이 정도면은 진짜 심각할 정도로 벌려놨어요. 다 없애고. 이 친구 지름길 어떻게 된 거야? 도와주는 사람들은 왜 안 타? 이제는 공격해주지 마. 우리 1등 탄탄하잖아. 공격해주면 이렇게 얼음 미사일 들어오고 하니까 우리는 그냥 이제 숨도 쉬지 마세요. 나머지 사람들은 그냥 숨 쉬지 마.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절대 우리 팀 1, 2등이 고정이 되어 있는 느낌이 들면 허스키랑 스팅거를 자극을 하지 마. 아무것도 공격을 하면 안 돼요. 1, 2등이 고정된 상황이면 1등이 알아서 버티든지 말든지 이제 1등의 몫이야. 1, 2등 고정되어 있고 거리가 좀 많이 멀어졌다 싶은 상황이야. 아, 이게 이제 두두두두 많이 떨어져서 도전자의 반응 속도 싸움을 봐야 되거든. 스페이스 익스플로러 있어서. 아, 미나 잡혀있네? 미나 힘들어한다 얘들아. 두두두두 맞은 것 같아. 미나가 진짜 많이 힘들어하네. 템 삭제. 미나 버텨라. 빨간색 쉴드. 미나야, 미나야 버텨라. 쉴드가 없다. 우리 팀 공격도 조금 애매하다 지금. 미나 1등 맞고 터졌는데 나 물걸이 안 나와. 나 물걸이가 안 나온다. 둘은 잘랐네 뒷사람들. 1등 미사일 써도 되냐 근데? 소멸악마 딱 들어가면. 제발. 미나 2등. 막템. 막템을 상대한테 절대 주지마. 일단 2등 때리고 여기서 이제 양보 잘해야 된다 얘들아. 움직이지 말고. 미나 보자해 보자해. 대신 고기방패 계속하다가 2등. 그치. 미나 대신 맞아주는 게 엄청 중요해. 미사일 타겟팅 빼주고 물파리 한 대라도 맞아주고 펫을 좀 바꾸고 들어갔는데 분위기가 살짝 넘어온 게 보이죠. 1등 잔망루피다. 잔망루피. 물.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발 있다. 미나 빨간색 쓰면서 버텨바잉. 템 가운데 남는다. 전자파 얘기해줬으면은 이제 피용 소리가 나야 돼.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그지? 전자파 얘기를 해줬으면은 그거 소리를 듣고 움직이는 거야 나머지 사람들은. 미나 죽어있다. 잠깐만 얘들아. 미나 죽어있다. 비상 비상. 미나가 죽었는데? 상대 천사래. 미나 5등이다 얘들아. 피용 다 쓰면서 가야 된다 미나야. 시간이 없다.
물폭탄이다!
천사다. 얘기를 못 해주겠어. 천사인데. 미나 1등 실드 없어 지금. 후! 이것도 지름길 맵이라서 도전자가 지름길 한 번이라도 못하면 상대방들이 탈 줄 아는 사람들은 쫓아오거든. 마지막에 그 잔망물폭탄 맞고 멈춰있을 때 진짜 난 세상이 멈춘 줄 알았다 이 시간이. 이게 다들 200건전지 얼마나 간절한 건지 알잖아. 그러니까 다 응원해.
물폭탄이다!
지금은 상대 3명 묶어놨다. 나도 한따까리 해줬어.
모카 올리고. 자폭을 팀이랑 같이 맞으면 안 되죠. 최대한 맞을 거면 상대랑 비벼야 돼. 상대랑. 상대방이랑. 두 명 끊었다. 상대는 그리고 잔망루피 없어서 굳이 얘기 안 해도 되긴 하는데 난 그래도 얘기를 해. 그래도. 왜냐면 우린 팀이니까. 전자파. 지금 이 소리를 듣고 싶었을 거예요, 우리 팀원들은. 전자파의 소리를. 지금이야, 얘들아. 전자파. 상대 끊어놨어. 다 끊어놨어. 4명 다 끊은 거야. 이건 따로따로 확인했지만 난 다 끊어놨어. 너네가 올라가기만 하면 돼. 이제 백미 병미 들어온다. 뒤에 한 명. 전자파. 템 하나 먹고 때리고. 전자파 때려놨기 때문에 또 전자파. 그럼 상대방들 템 계속 잠기고 백미 병미 당하고 있죠? 전자파. 템순환 개미쳤어요 지금. 그만큼 내가 미나를 위해서 개빡 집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거짓이 한 스푼도 없어요. 누구를 한 사람을 위한 마음 그 정도예요. 스팅거가 무서운 줄 알아? 잔망루피가 무서워서 게임을 접었다니까 사람들이? 이걸 모르겠다고? 내가 왜 잔망루피를 공짜로 샀는 줄 알아? 무과금인데도? 이거 없으면 게임이 안 되거든. 미나 한번 보고 오자. 미나야 지금쯤은 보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좀 잔잔한 물결로 흘러갔잖아. 우린 이 잔잔함을 느껴야 되거든. 대답. 그래, 성공했대잖아. 랭크 스퍼트 깨기 힘들어가지고 승률 40% 찍고 있는데도 나한테 와서 도움받아 간다니까. 나랑 같이 하잖아요. 승률 40%도 1등 2등 만들어주는 능력이 있어요 저는. 근데 문제는요, 항상 모래주머니 달고 시청자분들 뭔가 부족한 거 있으면 알려주려고 그러고, 지금 플라잉펫도 보세요. 가장 최신형 거 끼고 있는 것도 아니고 저희는 뭐 셀레네가 있거나 헬리오스? 그런 친구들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저는 님들 안고 가고 있습니다. 왜? 우리 모래주머니 친구들이 거기서 이제 지능이 되지 않게, 늪이 되지 않게, 그 밑으로 빠져가지고 힘들어하지 않게 제가 꺼내드릴게요. 열심히 하세요 다들. 미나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그 어느 때보다 성공하길 바라는데 미나님 축하해요. 그래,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피용 진짜 good. 너무 든든하고 미나님 긴장했을 때 잘했어요. 축하드립니다. 그거야. 난나라 난나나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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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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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뭐.